오늘 본문을 두 파트로 나눠서 살펴봅니다. 첫째, 하나님의 관심은 모든 사람이다. 따라서 하십니다. 첫째, 하나님의 관심은 모든 사람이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구원의 대상은 모든 사람. 구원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이 시급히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남녀노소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반드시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모든 사람의 범위입니다. 우리 개혁신학의 입장은 몇 번째? 자, 네 번째겠죠. 분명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구원받는 사람은 제한된 상태지요. 다시 말해서 그들은 선택된 모든 사람입니다. 성도라면 누구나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이때 다양한 기도의 방법을 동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울이 제시하는 기도의 종류는 네 가지죠. 먼저 간구입니다. 필요를 바탕으로 긴급하게 요청하는 기도죠. 다음으로 두 번째는 기도죠. 기도는 일반적인 필요에 대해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세 번째 도고는 억울한 일에 대한 기도 혹은 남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사 기도. 감사 기도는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감사를 올리는 것입니다. 성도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놀랍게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통치하십니다. 그 결과 그리스도인들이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경건함과 단정함으로 이제 그 아름다운 좋은 성품을 갖추도록 또 하십니다. 마침내 우리는 평화로운 가운데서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파트인데요. 둘째, 하나님의 소원은 영원 구원이다. 따라서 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의 소원은 영원 구원이다. 누가복음 15장에는 그 세 가지 유명한 비유가 나오는데, 잃은 양의 비유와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와 잃은 아들 탕자의 비유죠. 잃은 양과 잃은 드라크마와 잃은 아들 그 탕자는 모두 이 죄인을, 우리 온 죄인을 상징하는데, 하나님의 눈에 모든 죄인은 잃어버린 영혼입니다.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틀림없이 찾으셔야만 합니다. 결코 포기하실 수가 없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찾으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세요. 이 사랑이 얼마나 감동적인지요. 드디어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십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끈질긴 그 사랑이 승리하고야 맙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속전 몸값으로 내어 주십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주인은 사탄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예전의 삶은 절대 금물입니다. 내가 옛 주인인 사탄의 뜻을 쫓아서 계속 자기 멋대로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죄에 질질 끌려다니며 종처럼 사는 삶은 그만 청산해야 합니다. 그 대신 새 주인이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새로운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자, 끝으로 바울은 자기가 이제 하나님께 받은 소명, 바울이 뭐 내가 사도해 주세요, 자원해서 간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붙들려서 이제 사도가 됐는데 하나님께 받은 소명에 대해서 7절에서 이제 좀 언급합니다. 7절 시작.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자, 바울은 자신이 받은 그 이방인을 위한 소명을 기도와 이렇게 연결을 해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드러냅니다. 이 계획 속에 하나님의 소원이 담겨 있습니다. 이 소원의 다른 이름은 모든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하나님의 계획의 성취에 동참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목장마다 영혼 구원의 역사가 줄기차게 일어날 것입니다. 하늘에서는 하나님이 친히 큰 기쁨의 축제를 베푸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모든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